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.
약해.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. 가소로워.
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? 열심히 할게요. 다 같이.
짓밟아주지. 실력 차이가 느껴져? 좋아, 달려볼까? 막는 건 불가능해.
우습군. 자, 그럼 날 뛰어볼까?
외침이 들리는가?
아, 존나 아프네.
불굴의 의지. 승리를 쟁취하리라.
영웅놀이는 다 했니? 정리해주겠니?
귀찮게.
배송이는 안 좋아해서.
와우.
내가 나설 차례인가?
삼기절을.
진지한 나는 굉장하지.
굴복하지 말도록.
상대가 될 것 같아? 예의는 매로 주입해야지.
촌스러워.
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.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
모두의 무대예요. 힘내봐요, 우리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더 재미있게 해봐.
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. 갸!
한계라는 건 없어.
꿈만 같아. 거슬리잖아! 모두의 무대예요. 여기죠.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, 긍지를 위해. 너희들은 내 발밑이야.
공연 시작.
아, 일단
너 머리 곱슬이네. 루알 안티?
음.
내 인기엔 수 없을걸?
야타만 걸어주세요. 야타만 걸어주세요. 야타만 걸어주세요. 됐다.
번개보다 빠르게. 어라? 내 차례인가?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. 나는 분명 경고했어.
너무 세게 맞는디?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
다 죽겠어.
오른쪽, 다음은 왼쪽.
좆된 것 같은데?
<laughs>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?
실력 차이가 느껴져? 준비됐지, 파트너? 최대 출력으로 간다!
천국의 문을 열어보죠. 당신의 심장 소리가 거슬리는군요.
외침이 들리는가? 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.
저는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 몸이지.
혼내줄 거야.
아니, 배신당했네, 씨발.
날려보낼 거야. 꺼져버려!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. 가세요. 얌전히 비켜줄래요? 이건 제 거라고요.
어, 하찮군.
존나 세네. 뭐지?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나.
또 내 차례라고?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. 이젠 후회도 늦었어. 승리가 코앞이네.
더 많은 죽음을 보여주지.
선사할 것은 파멸.
웬 잔챙이가 들어왔네. <laughs> 재미있구나. 그 덧없는 발버둥이.
빛이여, 인도하소서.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요.
표정이 무서운걸? 왕자가 필요하나? 와서 앉아보라고.
계획대로 진행해볼까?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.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. 몸이 과신하고.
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
<laughs>
공포는 지배를 낳지.
가까이 오면 후회할걸? 카일라? 영웅놀이는 다 했니? 우스운 장난이구나.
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. 지안!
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. 보잘것없는 저하. 이쯤에서 끝내자.
길들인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?
두렵지 않아요. 루엘은 맹세합니다. 모두를 승리로 이끌 것을.
다들 수고했어. 로만하게 말하면 적절한 포상을 받을 수 있을 거야.
좋은 표본이 되겠어.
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